네.
좋습니다.
그렇군요.
좀 뽀빠이가 깻잎을 먹었어야 되네요. <laughs>
<laughs> 네. <laughs> 그렇군요. 자, 이제 마지막 문제입니다. 오철 선생님, 문제 내주세요.
네. 오늘 느낌이 좋습니다.
네.
네, 세 번째 문제 꼭 맞추세요.
네.
네. 알쏭달쏭 OX 퀴즈 세 번째.
네.
깻잎에 있는 정유 성분은 방부제 역할을 한다.
깻잎에 있는 정유 성분이 방부제 역할을 한다. 정답은 O일 것 같습니다.
와, 와.
왜요? <laughs> 왜요?
왠지 그 노화 방지에도 좀 효과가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요. 예, 정답을 O로 골랐는데 정답이 뭘까요?
예. 그러니까 노화 방지가 방부제 역할을 하는 건 아니죠.
<laughs> 답은
<laughs> 사람이
<laughs> 네, 왠지 네, 그럴 것 같아서.
맞추셨는데 정확한 <laughs> 찍으신 거죠?
<laughs> 네. 네.
<laughs>
세 번째 문제 깻잎에 대한 알쏭달쏭 OX 퀴즈 세 번째.
네. 네.
정유 성분이 방부제 역할을 하는가? 네, 정답은 O가 맞습니다.
네. 와, 네, 어쨌든 맞췄네요. <laughs> 네.
예. 깻잎에 있는 정유 성분은요, 음식의 그 누린내, 고기에서 나올 수 있는 누린내 성분을 없애고, 그리고 생선의 비린, 그러한 생선이 상했을 때 나오는 그러한 비린 성분을 조금 덜어주는 그런 효과가 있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육식과 먹었을 때 효과가 좋은 거죠.
네. 그렇군요. 근데 선생님, 그 깻잎 그 특유의 향 있잖아요.
네네네.
이 향을 어린이들은 좀 싫어할 것 같아요.
네, 이제 특히 날로 먹을 때는 이제 향이 강하잖아요. 근데 이제 비타민 C나 엽록소는 사실 열에 약하기 때문에 깻잎을 생으로 먹는 게 좋은데 아이들 줄 때는 그 깻잎에다가 양념장 해가지고 쪄서 주면은 부드럽고 향이 약하고요.
네, 맞아요. 네. 네.
찌개라든지 우리 샤브샤브 같은 데도 깻잎 넣어서 익혀서 먹으면
네.
네.
향이 좀 적고 장아찌로 담근다든지 이런 걸로 하면 훨씬 더 이제 먹기가 좋죠, 아이들한테도.
네. 네.
나는 그 향이 훨씬 좋은데.
<laughs> 어른들은 참 좋아하는데요.
그렇죠.
네.
예.
네, 아이들은 싫어하는 또 친구들이 또 있더라고요. 네. 깻잎에 대한 궁금증 많이 풀리셨나요? 지금까지 깻잎에 대한 알쏭달쏭 OX 퀴즈였습니다. 자, 드디어 저와 오철 선생님이 너무나 기다리고 기다리던 건강 밥상을 차릴 순서가 됐는데요. 선생님, 네, 오늘은 어떤 건강 밥상을 차려주실 건가요?
네. 네, 오늘 주인공은 깻잎이고요. 이 깻잎 속에 고기와 두부 또 버섯 여러 가지 채소를 함께 넣어서 아주 향긋한 깻잎 전을 좀 만들어 볼까 합니다.
네. 네.
<laughs>
아, 오철 선생님 <laughs> 막 웃고 계신데 오늘 건강 밥상 재료 어떻게 생각하세요?
너무 웃었나요? <laughs> 사실 시작은 이렇게 되지만 나중에 나오는 결과물은 또 상상하지 못했던 그런 게 나오거든요.
<laughs> 네. <laughs> 네.
예, 역시 기대가 큽니다.
네. <laughs>
네. 아니, 오철 선생님이 저희 음식 동의보감 함께 하시면서 점점 미식가가 되셨어요. 네.
까다로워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요.
이제 평가하려 그래 막.
네. 네. 아유, 이제는 우리 이종윤 선생님의
<laughs>
네.
그 음식을 <laughs> 네.
<clears throat> 그럼요. 제가 보통 음식이 아니잖아요. 제가 만드는 게.
알겠습니다. 자, 선생님, 그럼 깻잎전의 그 재료 소개부터 시작을 해볼까요?
네.
주재료가 이제 깻잎하고요. 쇠고기, 두부, 당근, 양파, 느타리버섯, 달걀, 그리고 밀가루, 이제 양념으로는 뭐 파마늘 다진 거, 깨소금, 설탕, 후추, 뭐 참기름 이렇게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곁들여지는 초간장. 초간장에는 간장, 뭐 생수, 식초, 또 파마늘 다진 거, 그다음에 통깨, 그리고 풋고추, 홍고추 이렇게
네.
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재료 소개가 끝났는데요. 이 진한 향이 아주 강한 그 깻잎 있잖아요. 예, 이 깻잎은 어떻게 고르는 게 좋을까요?
네. 네, 깻잎은요, 이제 색깔이 우선 파릇한 그런 색깔을 띄어야 되고요. 가장자리에 톱니가 좀 이렇게 선명한 거, 그리고
네.
음.
약간 보면 이렇게 잔털처럼 가시 같은 게 있어요. 이제
네네.
네.
그런 게 있고, 이렇게 뒤를 보면 약간 왜 보라 색깔이, 이거는 조금 보라 색깔이 적고 이건 보랏빛이 진하죠, 뒷면이.
네네.
네, 네.
이게 더 좋은 그런 깻잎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아,
그
네.
그렇군요. 예.
깻잎 저희가 씻을 때요.
네.
저희 어머니께서는 되게 오래 씻으세요. 그러니까 농약 때문에 걱정되셔서.
네. 왜냐하면은 예, 채소들은 이제 농약 때문에 이제 뭐 친환경이나 유기농 이런 걸 쓰시면 더 좋고요. 그렇지 않은
네.
네.
경우는 그 물 1리터에 녹차잎 있죠. 녹차잎을 한 3g
아, 네.
아, 네.
정도를 그냥 상온에다가 한 30분 정도 담가 놓으면 녹차물이 우러나잖아요.
네네.
네.
그 물에다가 이 깻잎을 씻어주면 농약이 이렇게 또 많이 제거가 된다고
네.
아, 녹차 깻잎?
합니다. 네.
아우, 네.
네네. <laughs> 그렇습니다.
<laughs>
새로운 사실인데요. 이
네.
음,
깻잎 말고도요, 다른 채소도 녹차로 이렇게 닦으면 좀 괜찮아질까요?
음, 음. 네. 그러니까 물론 이제 우리가 소금물에다가 닦기도 하고
네.
음.
그다음에 또 이렇게 녹차 물에다가 또 좀 닦으면 그래도 농약을 더 제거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아.
아, 좋은 거 배웠다.
네.
네.
그러니까요. 예, 새로운 사실이 녹차 세척법. 네.
네.
<laughs> 잘 알았습니다.
<laughs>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요리를 시작해 보도록 할까요?
네.
네.
우선 깻잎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뒤가 보랏빛깔이 좀 더 많이 더 신선한 걸 준비하셔서 이제 전에 들어가는 거는 꼭지 부분이 너무 많이 있으면은 덜 좋아요.
네. 네.
그래서 간추리셔서 요거를 이렇게 잘라서 준비를 좀 해 놓으시면
네.
음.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재료가 지금 고기는 우리가 전에 들어가는 고기는 일반적으로 쇠고기를 써요.
네.
이제
네.
네.
혹시 안 익거나 그러면 안 되니까 돼지고기는 우리가 완전히 익혀서 드셔야 되잖아요.
네네.
네.
그래서 전에는 특별한 뭐 이렇게 육원전 같은 그런 그 우리 동그랑땡이라고 하는 것도
네.
음.
돼지고기를 많이 쓰는데 그 밖에 일반적인 한식의 전은 소고기입니다.
네.
예.
소고기를 갈은 거를 이렇게 준비를 해주시고요.
예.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지금 이제 두부인데요.
네.
고기만 들어가면 굉장히 단단하고 부드럽지를 않아요. 그래서 우리 한식에서 전을 부칠 때는 이 고기 속에 두부가 들어가거든요. 근데
네.
네.
두부가 보면 왜 찌개용 두부도 있고 그다음에 조금 왜 단단한 두부도 있잖아요.
네, 부침용.
네.
네네.
네.
그래서 이제 물기가 좀 찌개용보다는 단단한 두부를 쓰시는 게 좋고요.
아, 네.
여기 보시면 물기가 나오잖아요.
음.
네네.
네네.
그래서 물기를 이렇게 제거를 해서 그러니까 면보 같은 걸로 짜주시면 돼요.
어.
그
네네.
네.
다음에 두부를 으깰 때는 다지는 것보다 이렇게
어?
네.
칼을 비워서 하시면 두부를 다지는 건 한참 다져도 그대로
네.
네네.
있어요. 이렇게 으깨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항상
오.
간단하네요.
만두 속에다 넣으실 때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두부를 으깨주시면 쉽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에 갈은 쇠고기에 지금 두부 으깨서 물기를 짜서 으깬 거예요.
그래요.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채소가 들어갑니다.
네.
왜냐하면 고기 두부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에 지금 버섯도 좀 넣어주시고요.
네.
네.
심심하시죠, 선생님?
네, 선생님.
아니, 괜찮은데.
예. <laughs>
<laughs> 아,
<laughs> 네.
오늘도 다 맞춰가지고 선생님이 하셔야 돼요.
좋아하시잖아요. 그러니까, 네.
<laughs> 네.
아니, 우리 오철 선생님 요리하시는 거 너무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럼요. 그럼요.
네.
예.
예.
또 이 기회 아니면 또 언제 요리를 배우시겠어요?
<laughs>
그럼요.
네, 특별한 개인 레슨처럼.
네.
예. 아유, 제가 영광이죠.
네. <laughs> 그러면 또 제가 또 민망하고요.
네. <laughs>
<laughs> 그래서 느타리 버섯은 이제 굵으면 이거는 애느타리라서
네.
아, 네.
네.
가는데 굵은 느타리도 이렇게 찢어주시면 돼요.
예.
네.
그래서 이거를 잘게 이렇게, 네.
잘게 채를 써시네요?
어머나.
그러니까 아니요, 찢어서 다지시면 돼요.
네.
이렇게. 그러면은 또 버섯은 그 쫄깃거리는 맛이 있잖아요.
이걸 또 해야 되는 거예요. 네.
그거를 찢어서 그냥 이렇게 다지시면 돼요.
네. 네.
아,
예, 잘게. 예.
잘게.
아.
예. 예, 이렇게 해서 지금 버섯 다진 거 제가 여기다 넣겠습니다. 고기에
잘게.
네, 잘게.
으깬 두부 들어갔어요. 그 다음에 여기에 버섯 송송 썰은 거 지금 들어갔고요.
네, 으깬 두부, 버섯. 네.
그 다음에 여기에 양파도 조금만 쓰시면 되니까.